가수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함께했던 무대의 조회수가 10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가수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미스터트롯 오디션 당시 함께했던 파트너 무대의 공식 영상 조회수가 통합 1000만 뷰를 돌파한 것인데요. 당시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은 파트너라는 역대급 듀엣 무대로 정말 최고의 케미를 선보이셨습니다. 미스터트롯 파트너 무대는 방송 직후 엄청난 인기를 선보이며 당시 장안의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3월 TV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과 미스터트롯 채널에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의 파트너 무대 영상이 게시된 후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함께했던 파트너 무대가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의 나이를 초월한 우정과 흠잡을 데 없는 노래 실력, 그리고 무대 등 모든 게 완벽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은 미스터트롯에서 처음 인연을 맺어 근 1년밖에 시간이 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그 누구보다 한 가족 같은 모습인데요. 앞으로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함께하는 무대가 더욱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